이 시간은 말씀 듣는 시간입니다. 성경 말씀은 출애굽기 십칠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십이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 놓아 그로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하나는 이 편에서 하나는 저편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아멘. 손을 붙들었다 하는 제목으로 유연식 목사님 나오셔서 이십 분 설교해 주실 때 많은 은혜 받으시고 나오실 때 할렐루야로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귀한 말씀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우리 출애굽기 십칠 장 십이 절의 말씀으로 손을 붙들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선포할 귀한 우리 형제 여러분들, 은혜가 풍성하기를 간절히 부탁을 합니다. 하나님의 진정한 구속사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총과 의지에 의해서만이 전개되어 나갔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뿐이었죠. 진정한 그 구원의 배후에는 언제나 하나님이 지켜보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귀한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뜨거운 성령이 저와 여러분과에게 함께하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곳에 마실 물이 없자 백성들이 모세를 원망하니 그가 지팡이로 호렙산 반석을 쳐서 물을 낸 사건임을 우리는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출애굽 이후에 최초로 대적자인 아말렉과 싸워서 승리함으로 말미암아 전쟁에 있어서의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체험한 사건이었음을 알 수가 있지요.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능력의 말씀을 두 가지로 주십니다. 첫째로 모세가 팔이 피곤하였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둘째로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이때 여호수아는 직접 싸움을 담당하셨고 모세는 그 배후에서 기도로서의 조력하였으니 모세가 팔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팔을 내리면 패하였으니 여기에서 우리는 기도의 능력이 어떠함을 깨닫게 되었음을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생명이기 때문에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볼 수 없는 것을 보게 할 수 있는 것이고 만질 수 없는 걸 만지게 하는 것이고 할 수 없는 걸 하게 하는 능력이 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귀한 시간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의 주님의 사랑이 넘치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해요. 첫째로 모세가 팔이 피곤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사랑하는 귀한 우리 형제 여러분들, 여기에서 우리는 위대한 지도자 모세도 역시 연약한 인간에 불과하기 때문에 그의 능력의 근원이 오직 하나님께 있었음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즉 모세는 당시 이스라엘을 지도하고 그들 앞에서 수많은 이적을 베푼 자로서의 지친 여러 가지의 잘못을 통하여서 영웅이 되었을 뿐, 영웅이 될 수 있었던 그런, 다시 말해서 우상이 될 수 있었던 것을 우리는 잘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고요? 기적을 많이 일으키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이전 경우를 통해서 모세도 역시 연약한 인간임이 밝히 드러나게 된 것이기 때문에 이처럼 모세와 같이 훌륭한 지도자도 연약하여서 피곤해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에요. 오늘날 교회 지도자들도 교회 사역에 피곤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언제든지 있다는 것을 오늘 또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연약함과 하나님의 강함이 조화를 이루어 영적인 능력을 나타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을 오늘 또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도 그리고 기도도 궁극에는 결론이 사랑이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 안에서 잘난 자와 못난 자가 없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또 오늘에 만족하지 말고 더 큰 뜻을 지니고 새 역사를 개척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뜻은 우리의 모든 행복의 요소가 될 거예요. 그리고 권위의 요소요, 지식이 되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필요 없는 수천보다도 필요한 한 사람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지요. 오늘 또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히브리서 십삼 장 십칠 절 말씀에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너희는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기가 회개할진 것 같이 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귀한 우리 형제 여러분들, 진정한 우리의 삶은, 우리의 종들은 교회를 세우는 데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교회는 성도를 키우는 데 목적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므로 교회에 해야 할 책임이 있다면 뭐라고 생각합니까? 주의 종들에게 순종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의 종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광을 주님께 돌리는 데 목적이 있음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의 대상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평강의 하나님인 것입니다. 생명의 하나님이요 양의 큰 목자임을 우리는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르게 가는 길은 주의 나라를 위해서 준비하는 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의 나라를 위해 준비하는 것은 이 땅에서부터 우리는 준비해 가는 것이에요. 준비하지 않으면 결코 우리는 그곳에 갈 수 없다는 사실을 꼭 믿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찬양으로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생활을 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찬양은 우리에게 뭘 주고 있나요? 치유와 회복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선행과 구제를 힘쓰는 생활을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정한 우리의 뜻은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심을 잘 알아야 되는 것이고 주의 도우심을 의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라고 오늘 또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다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말씀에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능력이 힘이 큰 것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귀한 우리 형제 여러분들, 질그릇 속에 보배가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 보배의 진귀함을 인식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돼요. 인식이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의 진정한 지성이 결여되어 있는 것입니다. 지성이 부족하기 때문에 영성이 결여되기 때문에 인격이 형성되지 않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보배를 전달해야 할 필요성이 있기에 우리는 전하는 데 목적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이 보배를 담고 있는 자의 자부심을 갖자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가는 길이 뭘까요? 주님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그들에게 전하는 데 목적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므로 중단 없는 사역을 해야 되는데 여기는 분명히 환난 중에 인내해야 될 줄 믿습니다. 어느 놈과 저에게 물어봤어요. 인생이 뭐냐고. 인생은 고난의 바다라고 저는 말했습니다.
열심히 기도하고 예배 열심히 들으면 복 받는 줄 알지만 결국 그건 아니겠지요. 우리 마음의 평안을 주는 것이 아니냐 이것입니다. 우리. 그러면 오늘 또 사탄의, 사탄의 간계를 대적해야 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함에 있어서의 부족함이 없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 예배를 통해서 뭐 해야 될까요? 신학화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신학을 체계화하고 영성을 질서화하고 교회를 체계화하는 것입니다. 이럴 때에 진정한 복음으로 믿음으로 성령에 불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서 날마다 기적을 일으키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고린도서 십이 장 구 절 말씀에 내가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귀한 우리 형제 여러분, 여러분이 잘 아는 바울은 우리에게 어떤 모범을 보여줬나요? 겸손이었습니다. 겸손의 신앙을 줬어요. 그리고 실천하는 신앙을 줬어요. 그리고 자비하게 선교를 하는 신앙을 우리에게 줬던 것입니다. 이런 선배들의 하지 못한 일을 우리는 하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될까요? 사랑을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모임은 사랑을 실천 운동을 일으켜서 세계를 참다운 그리스도로서의 있어서의 거듭나게 하는 일을 할 줄 저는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혼들을 위해서 열심히 했던 우리 바울, 자기를 희생했던 희생 열심을 다했던 바울, 사랑을 실천했던 바울처럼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날, 날마다 하나님이 원하는 그런 참다운 자녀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두 채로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사랑하는 귀한 우리 형제 여러분들, 역사상 지도자가 훌륭한 일을 하게 된 이면에는 늘 유능한 보조자가 있었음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 마찬가지로 본장에 나오는 아론과 훌도 이러한 유능한 보조자라고 할 수 있었던 것이에요. 사실 지도자는 의롭, 의롭고 의롭게 싸움으로 말미암아 고독할 때가 많고 기력이 이럴 때가 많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때에 아래 사람들을 지도자만을 원망하기 쉬움을 우리는 알기에 진정한 교회 생활도 이와 같다는 것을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교인들의 신앙을 지도하는 지도자도 힘을 잃을 때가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럴 때에 성도들은 지도자를 탓할 것이 아니라 기도로서의 도와야 할 줄 믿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의 성도들의 합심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힘을 잃은 지도자를 소생시킬 이해는 우리 주변에서 너무나 많이 봤기 때문에 그러는 것이에요. 이러면서 우리 지도자는 목적을 단축시키는 지도자가 되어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 선배들이 하지 못한 일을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큰 일을 하려면 크게 믿을 줄 알아야 됩니다. 큰 일을 하려면 크게 양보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크게 뛰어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지도자는 누구보다 수고했다고 재물이 되겠다고, 그리고 애달픈 사정의 주인공이 되겠다는 마음가짐과 실천이 앞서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진정한 우리의 역사는 감사와 감격의 눈물을 흘리는 데 있어서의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부탁합니다.
아멘.
보물을, 보물을 마음속에 두는 것과 같이 최고의 귀한 하나님의, 하나님을 마음속에 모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요?
아멘.
죽음과 싸워서 승리하는 것이 바로 뭐라고요? 우리 크리스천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또 우리는 가장 중요한 무기는 감격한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한 때와 한 분과 한 일을 위해서 육천 년 역사를 해온 것과 마찬가지로 이걸 배신한다면 육천 년의 배신자가 되는 것이요, 충성한다면 육천 년 충성자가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타락한 인간의 소원이 하나님 편으로 돌아가자는 것입니다. 그리고 천지를 내 것으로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탄을 대하여 원수를 갚는 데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역대상 십육 장 십일 절 말씀에 여호와의 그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할 일이 무엇일까요? 주의 행사를 만민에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호를 자랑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주의 말씀을 영원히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고요? 말씀이 없게 되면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이 부족하기에 비주류로 가고 있다는 사실인 것이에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뜻을 향할 때 도우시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서 즐거워할 때에 도우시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할 때에 분명히 저와 여러분에게 도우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다윗의 헌신, 하나님께 이는 제사 드림으로써 헌신하게 되었던 것이고, 백성을 축복함으로 헌신했고, 백성에게 구제를 베품으로 말미암아 헌신했음을 우리는 안다고 한다면 천년을 맞춰가는 저와 여러분이 돼야 돼요. 천년을 바라보며 가는 저와 여러분이 돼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므로 진정한 그리스도의 사역이 무엇일까요? 그리스도는 누구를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죽으셨던 것이에요. 그리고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셨던 것입니다. 이렇다 한다면 진정한 신자의 태도가 무엇일까요? 기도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사랑해야 되지 않을까요? 봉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라고 오늘 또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난의 유일한 말이 있습니다. 고난은 인내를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난은 기쁨을 가져다 주는 것이에요. 고난은 축복을 안겨다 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순복해야 됩니다. 그리고 겸손해야 됩니다. 그리고 영재를 맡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귀한 우리 형제 여러분, 오늘 또 귀한 이 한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의 심령 속에 심장이 뛰는, 예수의 심장이 뛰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작은 예수로서의 평강이 넘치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출애굽기 십칠 장 십이 절의 말씀으로 손을 붙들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모세의 팔이 피곤하였으며 내려오지 아니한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에게는 전쟁의 승리의 배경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에요. 전쟁의 승리의 배경은 훌륭한 군사를 선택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많은 성도들에게 제가 부탁하고 싶은 것은 뭔가 우리가 확고한 계획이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조직 관리를 잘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추진력을 가지고 갈 때에 저와 여러분들은 승리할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것만이 사탄을 꼼짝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게 아니면 우리는 사탄의 잔유물이 되고 말 것이에요. 믿고 그냥 다 천당 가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어떤 자가 얼마 저희 저에게 물어봤어요. 진정한 구원이 뭐냐고. 구원은 행하는 것이 구원이에요. 행하는 믿음은 결코 죽은 믿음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었으며 하나님이 친히 싸워 주셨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귀한 우리 성도 여러분, 능력이 있어도 말씀이 없으면 인격이 병들게 되는 것이에요. 반면에 말씀만 있고 능력이 없으면 그 역시 아무것도 아니 되는 것입니다.
이 진리를 잘 깨달아서 양면을 다 바라볼 줄 아는 자야만이 승리할 수 있는 것이에요. 살다 보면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도저히 해결되지 않는 부분이 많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사방에 가로막혀 도저히 어찌할지 모르는 부분이 있기 마련이라는 것입니다. 기도하며 악의 세력을 제압할 수 있게 되는데 내가 할 수 없는 부분이 풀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 외에 다른 것이 없다는 사실이에요. 뜻 앞에 변할 줄 모르는 저와 여러분이 됩시다. 세계를 품을 수 있는 참다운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시월 일일 화요 방송 예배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무엇보다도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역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내 생각과 내 욕심과 모든 것은 다 버리고 오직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예물을 드렸습니다. 드린 손길 손길마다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되 천천만만배로 갚아주시옵소서. 교회의 머리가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지극하시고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 내주 역사하심이 열방전파교회 위에, 세계선교복지신문방송 위에, 지구촌에 있는 교회와 우리 목사님들과 성도님들 위에, 특별히 우리 대한민국 교회와 목사님과 성도님들 위에, 오늘 참석하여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사역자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예수 그리스도의 축복하심이 그치지 아니하고 날로 날로 있을지어다. 아멘.